안녕하세요. 노년일보입니다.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꺼내려고 합니다. 내 통장에 남은 돈 정말 위기 순간을 버틸 만큼 될까? 이 질문 한 번쯤 해보셨죠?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단순히 돈 이야기가 아닙니다. 칠십 세 이후의 삶을 지켜줄 진짜 안전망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예요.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. 나는 집도 있고 예금도 좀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. 하지만 막상 위기가 닥치면 어떻게 될까요? 집은 당장 팔 수도 없고 정기예금은 중도 해지하면 이자가 날아가 버리죠. 정작 필요한 건 바로 쓸 수 있는 현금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팔천만 원이라는 숫자가 나왔는지, 그리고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어떻게 준비할 수 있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요즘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들이 있습니다. 평생 열심히 일했는데 왜 이렇게 불안한 걸까요? 이분들은 결코 잘못 사신 게 아닙니다. 문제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바로 쓸 수 있는 현금이 없다는 거였어요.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이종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. 이 어르신은 평생 절약하며 천만 원을 모아두셨어요. 그런데 남편분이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. 단 삼 개월 만에 통장이 바닥났어요. 수술비만 칠백만 원, 재활치료비가 매달 팔십만 원씩 나갔고 간병비까지 더하니 감당이 안 됐던 거죠. 내가 평생 뭐가 부족했을까? 어르신이 하신 그 말이 참 마음에 남습니다. 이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현실이거든요. 통계를 보면 더 명확합니다. 칠십 세 이상 어르신 중 약 사십삼 퍼센트가 갑작스러운 의료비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. 집은 있는데 현금이 없어서 병원비를 못 내는 경우가 실제로 많아요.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집값이 삼억이라는데 정작 나한테 쓸 돈은 없어요. 부동산은 가격표만 있지 당장 현금으로 바꿀 수 없죠. 팔려고 하면 몇 개월씩 걸리고 급하게 팔면 헐값에 넘어갑니다. 그래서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. 배우자의 갑작스러운 입원, 자녀의 사업 실패, 집 수리비, 손주 양육비까지. 이 모든 게 하루아침에 닥칠 수 있어요. 현금이 없으면 선택지가 사라집니다. 자식한테 손 벌리거나 빚을 지거나 아니면 치료를 포기하거나. 이게 바로 노후 위기의 진짜 얼굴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통장에는 얼마나 있나요? 그 돈으로 일 년을 버틸 수 있나요? 아니면 삼 개월도 버티기 힘든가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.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나는 자식한테 손 안 벌리고 살고 싶어요. 그 마음 너무나 이해됩니다. 하지만 준비가 부족하면 결국 선택지가 없어요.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박영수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.
이분은 자녀의 사업 실패로 손주 둘을 다시 키우게 됐어요. 매달 국민연금 백이십만 원으로는 생활비가 모자랐고 통장은 늘 마이너스였다고 합니다. 조금만 더 미리 알았더라면 그 후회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그 후회를 미리 막을 수 있는 분들이에요. 자식한테 의지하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경제적 독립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경제적 독립이라는 게 단순히 연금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연금은 기본 생활비를 커버하는 겁니다. 문제는 예상치 못한 큰 지출이죠. 자녀가 어려울 때 도와줘야 하는 상황, 손주 교육비 지원, 갑작스러운 장례비까지. 이런 건 연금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. 실제로 칠십 대 이상 어르신 중 약 삼십오 퍼센트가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있어요. 그런데 그 지원이 자발적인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자녀가 실직하거나 이혼하거나 사업에 실패하면 부모가 나설 수밖에 없죠. 그때 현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? 결국 본인의 노후 자금을 깨먹게 됩니다. 그러면 나중에 본인이 아플 때 정작 쓸 돈이 없어요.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. 반대로 현금이 넉넉하면 어떻게 될까요? 자녀를 도와줄 수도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심리적 여유가 생깁니다. 나는 내 돈이 있으니까 괜찮아. 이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아시나요? 자식도 부담이 줄고 본인도 자존감이 지켜집니다. 그래서 팔천만 원이라는 숫자가 중요한 겁니다. 이 돈이 있으면 자식한테 손 벌리지 않아도 됩니다. 위기가 와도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요. 그게 바로 진짜 독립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준비하면 됩니다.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지금이 가장 빠른 순간입니다. 그럼 왜 하필 팔천만 원일까요? 이건 그냥 감으로 정한 숫자가 아닙니다. 수천 명의 어르신 실제 생활비와 의료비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예요. 첫 번째, 의료비와 간병비입니다. 한 번에 큰 질병이면 평균 삼천만 원 이상이 들어갑니다. 뇌졸중, 암, 심장질환 같은 중증 질환은 수술비만 천만 원이 넘어요. 거기에 재활치료비, 간병비, 약값까지 더하면 삼천만 원은 금방입니다. 건강보험이 있어도 본인 부담금이 만만치 않아요. 특히 간병비는 보험 적용이 안 되니까 매달 백만 원 넘게 나갑니다. 삼 개월만 입원해도 삼백만 원, 육 개월이면 육백만 원이죠. 두 번째, 주거비와 수리비입니다. 집이 낡으면 수리를 해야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큽니다. 지붕 수리, 보일러 교체, 화장실 리모델링까지 하면 평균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 들어요. 또 어르신들은 자녀 집 근처로 이사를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사 비용, 전세 보증금 추가, 새집 꾸미는 비용까지 합치면 역시 이천만 원 이상입니다. 세 번째, 가족 지원비입니다. 자녀나 손주를 돕는데 평균 천만 원 이상이 듭니다.
자녀 결혼 축의금, 손주 돌잔치 지원, 교육비 지원 등이 여기에 포함돼요. 안 도와줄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부모가 나서게 되는 경우가 많죠. 네 번째, 생활비 비상금입니다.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십 년 전에는 백만 원이면 한 달을 살았는데 지금은 백오십만 원도 빠듯해요. 앞으로 십 년 후에는 또 얼마나 오를까요? 그래서 물가 상승을 대비한 비상금으로 천만 원은 필요합니다. 이 네 가지를 합치면 평균 팔천만 원입니다. 이게 바로 노후 생존 자금이에요. 그리고 이 돈은 집이나 주식이 아니라 언제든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현금성 자산이어야 합니다. 통장에 팔천만 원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일단 마음이 편해집니다. 뭐가 와도 난 버틸 수 있어. 이 자신감이 생기면 삶의 질이 달라져요. 병원비 걱정 안 하고 치료받을 수 있고 자녀한테 손 벌리지 않아도 되고 급할 때 빚 안 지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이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? 매일이 불안합니다. 내일 뭐가 생기면 어쩌지? 이 걱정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요. 그래서 팔천만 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마음의 평안을 지켜주는 기준선입니다. 이제 와서 그 돈을 어떻게 모아요? 이런 질문 정말 많습니다. 방법은 있습니다. 저는 이걸 삼삼이 전략이라고 부릅니다. 첫 번째 삼은 삼 년 집중 저축입니다. 퇴직금 일부를 활용해서 매년 이천만 원씩 삼 년간 모으는 겁니다. 퇴직금이 오천만 원이라면 그중 삼천만 원을 당장 쓰지 말고 따로 빼놓으세요. 그리고 매년 추가로 오백만 원씩만 더 모으면 삼 년 후 육천만 원이 됩니다. 두 번째 삼은 세 가지 수입원입니다. 국민연금, 사적연금, 그리고 부업이나 파트타임으로 매달 오십만 원 추가 확보하는 거예요. 요즘은 어르신들도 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. 아파트 경비, 급식 보조, 돌봄 서비스, 배달 보조 같은 일들이죠. 한 달에 오십만 원이면 일 년에 육백만 원입니다. 이 년이면 천이백만 원이에요. 마지막 이는 이 년 추가 적립입니다. 매년 천만 원씩 이 년만 더 모으면 총 팔천만 원이 완성됩니다. 이미 육십오 세를 넘으신 분들도 포기할 필요 없어요. 그럴 땐 집을 줄이는 현금화 전략을 써야 합니다. 주택연금이 대표적이죠. 집값 삼억 원이면 주택연금으로 월 백오십만 원씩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. 십 년이면 일억 팔천만 원이에요. 집은 그대로 살면서 현금을 확보하는 겁니다. 또 농지연금도 있습니다. 농지가 있는 분들은 농지연금으로 매달 돈을 받을 수 있어요. 지자체 생활 안정자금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서울시, 경기도 같은 곳에서는 저소득 어르신들에게 생활 안정자금을 지원해줘요. 이자가 거의 없거나 무이자인 경우도 많습니다. 핵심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.
돈이 들어오는 통로를 여러 개 만들어야 해요. 한 곳에서만 의지하면 위험하니까요. 그리고 지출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. 불필요한 보험은 정리하고 통신비는 시니어 요금제로 바꾸고 외식은 줄이고 집밥을 늘리세요. 이렇게 하면 한 달에 삼십만 원은 아낄 수 있습니다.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이죠. 지금 시작하면 오 년 안에 팔천만 원 만들 수 있습니다. 늦지 않았어요. 중요한 건 오늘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 이제 진짜 중요한 건 실행입니다. 오늘부터 단 삼 일 안에 이 세 가지만 하세요. 첫 번째, 자산 점검표 만들기입니다. 내 통장, 적금, 보험, 연금 현황을 한눈에 정리하는 거예요. 종이 한 장에 다 적어보세요. 통장에 얼마 있는지, 적금이 언제 만기인지, 보험료는 얼마나 나가는지, 연금은 얼마나 받는지. 이걸 정리하면 내 상황이 명확하게 보입니다. 두 번째, 은행 상담 예약하기입니다. 은행에 가서 이렇게 말하세요. 노후 비상금 준비 상담하러 왔습니다. 이 한마디면 상담사가 달라집니다. 그냥 가면 예금 상품만 권하는데 목적을 말하면 주택연금, 연금저축, 비과세 상품까지 다 알려줘요. 세 번째, 가족회의 열기입니다. 자녀에게 미리 말하세요. 이건 유산이 아니라 함께 살아남기 위한 준비야. 자녀들도 부모가 경제적으로 안정되면 마음이 편합니다. 나중에 부모 병원비 걱정 안 해도 되니까요. 그러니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. 이 세 가지만 해도 당신의 노후는 달라집니다. 미루지 마세요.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. 어르신 여러분, 노후의 안정을 지켜주는 건 지식이 아니라 지금의 행동입니다. 현금 팔천만 원은 숫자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평안해지는 기준선이에요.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. 오늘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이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